흔들어 주신다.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와, 진짜. 야, 아니, 이 하늘이 졸라요.
여기 조금씩 있어.
맛있다. 맛있지? 이번에는 양파를 곁들여서. 와, 완전 숯불. 와. 와, 와.
흑돼지 목살입니다.
냉면. 야, 진짜 훨씬 부드럽다. 야, 이거 맛있다.
야, 이거 곰돌이 뭐야? 곰돌이 존나 맛있다.
이게 곰이야?
누가 봐도 곰 아니지 않냐? 야, 누가 봐도 곰 아니지 않냐?
아, 내가 처음에 먹은 게 곰이구나. 미안, 미안.
체리.
자기야! 카메라에 가리 여러모로 안 맞다.
내가 매긴 특명 말해봐. 과자에 관한 특명 있잖아.
우유?
일단 배워봐.
아, 이따 보지 말걸. 이따 꺼서 조금 쉬어. 얼굴을 가려.
진짜 고등학교 때 그거 많이 먹었어.
맛있는데?
역시 냉내 커피 맛있어. 이거 두 개 먹을까?
응. 나눠 먹자.
다른 거 먹고 싶은 거 있어? 하나 먹자. 밥 먹을 거야.
야, 제주 바다는 제주 바다다. 바다가 막다.
아, 나도 저거 타고 싶어.
야, 개재밌겠다. 바나나 보면 정말 재밌겠다.
걔 힘 좀만 줘봐. 이렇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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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가봐. 너무 그쪽 본다.
나 이게 좋아.
감자빵?
감자빵. 콘케이크? 과자맛. 어떠세요?
음!
맛있죠?
음!
야, 내가 말했잖아.
우리가 아는 일반 감자빵 그런 느낌은 아니야.
응.
맞지? 음! 너무 좋다. 맛있는데?
난 집에서 계란까지 맞춰갖고 못 드셔.
야, 나 절대 못했지? 야, 세 개만 시켜서 나눠 먹어.
진짜 예쁘다.
뭘로 만든 건지. 톤 아니야, 톤?
응, 그런 것 같아. 김치 하나만 올려주자.
야.
음.
아. 근데 이거 고기를 올리고 상추도 되게 뭔가 싱싱한 느낌이야. 자취하면서 이런 거만 먹으니까 지금은 뭘 먹어도 맛있어.
진짜?
미쳤어.
남.
음.
내가 말했어?
말했어, 말했어.
푸드.
아, 그거 좀 그만 뜯.
한 젓가락 해.
소주 콘서트 알지?
응. 정말 뚝 끊어, 뚝.
아, 면 끊는 거.
마트 가가지고 와이스 응.
진짜 부드럽다.
차라리 당근 주스를 시켜보았어요.
이런 컵도 예쁘다.
야, 고맙다.
어, 가까운데?
아, 진짜 예쁘다.
맛있어요.
네, 진짜 가격도 저렴하게 팔고요.
여기다 이거 찍어 먹어.
새우가 생각보다 진짜 큰 거 같아. 엄청 맵게 생겼네. 안 맵네.
귀엽다.
혼자 없어예. 혼자 없어예. 이거 먹자.
상관없어. 그래.
앉아.
짜잔. 약간 랜덤으로 뽑을 거거든요.
여기 가위 여기다 보여줘. 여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내 거야?
이거 3번?
어떤 거?
이게 4번 이거 두 개.
안 돼, 안 돼.
아, 이거 깜짝 안 돼.
아, 뭐야. 아, 그거 아니랬는데.
나 뭐냐 수영하겠어.
<laughs> 이거 할래? 나 곁을 세우겠습니다.
야, 근데 편하긴 하다.
방금 박소영 씨께서 바꿔주셔가지고.
네. 오, 됐어, 됐어.
야, 거기 개 안 차갑다니까.
이게 무슨 맛이야?
불맛 나.
귤?
계속 씹어봐.
어, 오!
아예 안 왜?
귤 맛 나.
나지? 괜찮?
응, 딱 좋아. 계란 노른자 만큼.
이만큼?
그죠.
너무 많아?
응. 들어가세요, 선생님, 들어가세요.
옳지, 옳지, 옳지.
오, 괜찮다, 괜찮다.
하나.
왜 해봐, 그냥.
해보자.
막 싸듯이. 테이프로. 그렇지, 그렇지. 마지막에, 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
나 이렇게.
들어가, 그냥 들어가.
맛있다.
마요네즈 많이 찍어야 된다.
마요네즈 진짜 많이 해야 돼.
아유. 근데 맛있다. 아유. 끝이 너무 매워. 아.
야, 맵긴 하다. 야, 그래. 다정이도 이럴 거 아니야. 그치? 소영이처럼.
응.
카메라 세팅하고.
그러니까 신기하다.
우와, 졸라 신기해.
하와이 같아, 하와이.
하와이.
야, 약간
가보자. 쭉쭉쭉쭉 할래요. 귤이 약간 달려있듯이.
이거 말고.
여기에.
우리 봤었어야지, 알지. 괜찮다. 이거 괜찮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음.
맛있나요?
음. 내 생각에는 분명 이런 맛일 거야. 어느 정도.
근데 여기 뭐가 들어갔는데?
밥에?
밥이 그냥 밥이 아닌 것 같은데?
음료수 하나 하면 안 될까?
응.
이거는 천혜향, 이거는 한라봉 주스예요.
와, 엄청 시원하다.
아, 그 뭐지? 젤리 좋아.
응, 응.
맛있겠다.
야, 김치 존나.
야, 속이 꽉 찼어, 진짜.
음.
맛있다. 그 피가 맛있어.
완전 진해. 치킨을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나 역류성 조진 것 같아.
김미채 김밥.
근데 이거 아이디어 더 좋다. 땅콩 맛 먹으면. 맛있어? 뭐 먹었는데?
맛있어.
김치째? 김치째 존맛이지.
야, 이거 맛있네.
대박.
졸라 커요.
어떤 거예요?
개 뜨거워. 개 뜨거워.
맛있어?
근데 아직 껍질밖에 못 먹었어.
맛있어?
아, 너 뜨거워.
아, 먹었어? <laughs> 잠깐 식혀야겠다.
치킨 맛있다.
나 아직 외국인 진짜 괜찮은 거 같아.
아, 몰라. 그냥 이거는 우리가 아는 그 맛이야. 어.
근데 그럴 것 같아서 뭔가.
확실히 간이 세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진짜 맛있어.
이거?
응.
모찌, 그렇지. 맛이 어때?
이거? 한 입에 먹어볼게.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귤맛.
지야 저거 어때?
어, 좋아.
봄에부터 프레츠 하나랑요. 카야 크로와상 하나.
오, 그러네.
아, 그거 먹자. 무슨 리액션 할 것인가.
과연.
빵 별로 안 좋아하거든.
아, 그래?
찍고 얘기해.
버터 맛.
야.
우와. 야, 진짜 예쁘다.
너 치아 탄탄하게 키웠잖아.
아니야, 안 탄탄해. 이게 뭐 쉬운 줄 알아? 해.
어디 있는데?
저기 절벽에.
아, 이거 새로 간판에 들어가.
응.
야, 너 라떼 괜찮아?
됐다. 맛있다.
맛있지?
어머니. <laughs> 안돼, 박소영 참아.
아, 오. 비탈길에서 한 거 처음 본다.
야, 그럼 쟤네들은 저기서 태어나서 그냥 자기 집이라 자라나 봐.
아, 그럴 수도 있어.
뭐 먹으러 가나요, 지혜씨?
사만이랑 같이 먹어요.
아, 그렇군요.
맛있겠죠?
네.
정말
아.
그랑 들어가면 먹을 수가 다른 사람 되지 않을까?
와, 근데 크긴 하다.
소스 자체가 생강이 들어가서 만든 소스니까요. 달짝지근하실 거예요. 끝맛에 약간 얼큰하시고요. 수저로 듬뿍 떠드시는 게 훨씬 맛있어요. 전복은 자르기 쉬워요. 이렇게 해서 자잘하게 썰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뭐나. 국물을 다 퍼서.
전복 어땠어?
음.
진짜 맛있다.
응, 여기 맛집이다. 문어를 올렸어. 음. 따라란, 따라란, 쿵짝짝, 쿵짝짝, 땅, 따라란.
이거 뭐야?
괜히 기분 좋아, 이런 거.
내 돈 해가지고 너네 그렇게 나눠서 해.
맛있는. 아.
이것도 먹을 거예요.
어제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조건이었는데?
됐다. 냄새가 딱이다.
여기다가 마요네즈 찍어 먹는 거야. 어때?
먹어봐.
먹어봐, 소영아.
해볼게. 맛있네. 맛있네.
맛있어?
아니, 아닌 거야.
아니야?
야, 근데 진짜 비행기 못 탈 수도 있겠다.
응, 닭파리 좋아해.
야, 오징어가 맛있네.
간이 딱 짰다.
좀 먹어도 돼?
먹어.
얘들아, 나 결혼되면 브이로그 안 해?
응, 그래. 말을 해줘.
응. 제주 시내에서 숙소 잡고 놀자.
그래.
그럼 점심에 우리 잡고 먹고 저녁에는 회 즐기는 거야.
근데 갑자기 그렇게 생각하니까 결항이 제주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 거 뭐지?
나 한번 더 갔다 올까?
응? 왜? 뭐?
조금 갔다.
응. 좋아.
네.
내 걸 만드는 거야? <laughs> 그게 아니고. 나 좀 먹을래 했는데. 아, 다음에 또 오고 싶어. 날씨 좋을 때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아.
맞아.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밥.
X. 근데 되게 꿈이 기묘해.
말하지 마. 꿈 얘기 말하지 마.
내 꿈?
응.
응.
얘기하지 말래.
언니 무서워.
아.
너 흘렸다, 흘렸어.
아, 너무 신기하다. 이건 천혜향 잼이고요.
응. 네.
이거는 스콘입니다. 이렇게 발라서.
눈으로 한번 먹어.
나가 보셔도 돼요, 마당.
예, 도망가지 않을까요?
아, 이 친구는.
소영아, 너 씻나 봐.
그니까. 이 발이 너무 귀여워. 산이. 어머, 저기도 있네?
기분 좋은데요?
여우. 제가 그린 여우예요. 아, 코끼리한테 가렸어. 야, 근데 진짜 예쁘다. 안녕, 사진 찍게.
몇 분이실까요?
3명이요.
우도 밀크티 한 잔이랑요.
네.
감귤 캐모마일 티 아이스로 두 잔이요.
와, 대박. 야, 이거 맛있어. 아니, 제발 한 입씩만 먹어봐, 제발.
난 진짜 맛있어.
맛있어.
나와요.
가 중단되었습니다.
바다.